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또 창조하시고 우리도 우리 인간들을 만드셨지요. 자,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두가 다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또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만들어졌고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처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우리는 먹고 뭐 의식주 뭐 이런 기본적인 것 해결할, 아, 해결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그저 무료로 다 채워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할 모든 문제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려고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우리의 먹고 사는 것 또 해결하도록 지금 하시느냐? 또 어떤 이에게는 아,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만큼 많은 부를 받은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이들은 그렇지 못하고 또 많은 것이 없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만든 세상 속에서 아, 왜 이렇게 살아갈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거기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부를 받은 사람은 그 많은 부를 가지고 어렵고 소외된 이들을 나누며 도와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다 하는 것을 또한 일깨우시기 위해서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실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뭐 요즘 말 그대로 부익부 빈익빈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가진 자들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높아지려고 더 움켜쥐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고 또 없는 사람은 더 어려워지는 세상이 지금 우리들의 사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많이 가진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나누고 베풀며 살아가면 되는데 지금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말씀이죠. 자, 오늘 본문의 원래 시작은 십삼 절부터 시작되어지는 그런 말씀 중인데요. 어떤 사람이 자신의 가정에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고합니다. 부모님이 유산을 남겼는데 이제 형제가 형이 자신과 그 유산을 함께 나누려 하지 않는다, 욕심을 부린다 하는 그런 이야기, 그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와 토로합니다. 그때 한 주님께서 그 사람에게 한 가지 이야기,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죠. 자, 어떤 한 부자의 이야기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라고 하면서 말씀을 시작하죠. 비유를 시작하십니다. 자, 그 비유 속에 한 부자가 나옵니다. 이 부자가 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자의 걱정은 뭐냐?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곡식이도 곳간에도 많은 것이 가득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그해 밭에 이제 풍년이 들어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더니 그것이 이 사람의 고민거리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볼 때는 그게 뭐가 고-, 고민이냐, 걱정거리냐, 은혜이지, 감사한 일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이미 가진 것도 풍성하고 또 곳간에도 많은 것이 있는데 더 많은 소출이 난 겁니다. 그러면 그 평안한 것들, 그 많은 것들을 거둔 걸 가지고 평안히 먹고 살면 되지 뭐가 문제냐, 뭐 우리는 생각하겠죠. 아니, 너무 많으면 어려운 이들과 함께 나누고 베풀고 그럼 너의 이름도 높아지지 않겠느냐, 그러면 되지 않겠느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고민, 고민은 뭐겠습니까? 그렇게 거둔 소출, 자신의 그런 모든 재물들 나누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정말 말 그대로 오늘 주제처럼 탐욕입니다. 눈꽃만큼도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것을 흘려보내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던 것이죠. 인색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걱정인 겁니다. 쌓아둘 곳이 모자란 것, 너무나 많이 얻은 것이 고민, 고민이 아니라 그것을 쌓아둘 곳이 없는 게 이 사람에게 큰 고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걱정을 하죠. 나는 이미 많은 것을 가졌고 이번에 소출이 풍성한데 이걸 어디에 쌓아둘까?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것이 근심이에요. 그렇다고 나누어 주기는 싫은 겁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고민하다가 이 부자가 내린 결론이 뭡니까? 십팔 절, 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라고 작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이 사람에게는 곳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들어갈 곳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겠다 이야기합니까? 그 곳간을 헐어버리고 더 큰 곳간을 만들겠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있는 것들, 지금 거두어들인 것들, 풍성한 것들 다 그 큰 곳간, 그곳에 다 쌓아두리라. 그래서 내 배만 부리고 살 것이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된 거죠. 자, 물론 곳간을 헐고 새롭게 짓는 데는 아, 돈이 많이 들겠죠. 근데 이 사람은 아마 이것도 생각해 봤을 겁니다. 이걸 부수고 새롭게 짓는 비용이 더 들까? 쌓을 곳이 없어서 밖에 뒀다가 이 손실하는 게 더, 어, 타격이 클까? 아마 계산해 보다가 새 곳간을 더 헐고 크게 짓는 것이 유익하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큰 곳간을 이 사람이 짓게 되는 겁니다. 이 사람에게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정말 위험한 방법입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흐르고 있는 이 사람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이 사람은 이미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에게 더 많은 소출이 생긴 것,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것이죠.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더 풍성하게 된 것은, 더 많은 소득이 늘어나게 된 것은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무슨 기회겠습니까? 주신 것을 가지고 선용하라, 나누라, 베푸라, 이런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온전히 사용하지 못할 때에는 영적으로 큰 위기가 찾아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곳간을 채워주시는 것은 우리만 먹고 살라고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누고 베푸는 데 있다는 겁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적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또 함께 감사하고 함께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부자 비유로 말씀하셨지만 이 부자에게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더 많은 소출을 주신 이유는 뭐냐? 곳간에 쌓아두라고 주시는 게 아니죠. 그것을 나누라 말씀한 겁니다. 그 기회를 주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그 기회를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것을 감사한 것도 없고 선용하지 않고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도 결심을 하셨죠. 하나님의 결심은 뭐겠습니까? 자, 이십 절 말씀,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clears throat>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는 많은 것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허락을 하셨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제 배만 채우고 제 곳간에만 쌓아둔 이 사람, 쓸데없는 자다, 쓸모없는 자다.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도로 찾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생명을 뺏어가신들, 하나님도 내 것을 내 마음대로 하신들 이 사람이 아무런 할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이 부자에게 많은 소출을 주신 이유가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이 특별히 뭐가 뛰어나서 이뻐서 뭐 이 사람에게 많은 소출을 주셨겠습니까? 주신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에게 많은 것을 주셨다면 그것을 가지고 이웃들과 함께 나누고 섬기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사랑을 베풀라, 어렵게 사던 이들과 함께하라, 이런 기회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부자에게는 소출이 풍성할 때 하나님의 주신 기회대로 선용하고 베풀고 나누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이 부자는 하나님의 주신 기회를 발로 걷어차 버린 겁니다. 하나님에게 더 많은 은혜를 받을 기회를 차 버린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도 그 기회를 주신 그 사람, 그 기회를 온전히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의 기회를 박탈하게 된 겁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이죠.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내가 너를 오늘 데려가겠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강제적으로라도 너희 것을 나누도록 내가 그렇게 만들겠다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모습 속에 한번 비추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어찌 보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또 다른 기회를 주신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주신 이 기회 속에서 우리가 베풀고 나누지 못하면 오늘 우리도 이 부자와 같이 우리에게 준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꼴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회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사용하지 못하고 선행하지 못하고 베풀고 나누지 못하다면 우리는 이 땅에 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오늘 이 사람처럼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라. 내가 너를 이 밤에 데려갈 것이다. 그래버리면 우리에게 주신 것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강제로라도 이것을 나눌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결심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나라는 역사상 유례없는 경제적인 그런 부흥을 이룬 나라이죠. 백여 년 전만 해도 이 땅은 식민지 지배를 받았고 많은 착취와 억압을 받았던 나라입니다. 그 뒤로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완전히 폐허가 돼버린 나라가 우리나라 이 민족이었다는 겁니다. 아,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지구상에서 최빈국 중에 하나입니다. 어제도 한 기사를 보았더니 에콰도르 그 당시에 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우리나라는 거의 비슷한 상황이었다고 하죠. 그러나 그 나라는 뭐 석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그때 많은 쌀을 얹어해 줄 만큼 부유한 나라. 그러나 지금 그 나라는 오히려 빈국으로 전락해버린 나라가 되었다. 뭐 경제적인, 아, 정치적인 그런 모든 것들 때문이겠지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됩니까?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많은 나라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살지 못하던 지구상 최빈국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완전히 폐허가 되린 그 나라였죠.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국민소득 삼만 불이 넘어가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세상 가운데 정말 부유한 경제 대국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폐허 속에서 많은 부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그 부, 주신 그 부의 분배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도 베풀고 나누는 이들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이 땅의 흐름을 보면, 세상의 흐름을 보면 가진 자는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혈안이 되어져 있고 없는 자는 더 없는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매스컴에서 뉴스 속에서 많이 듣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나 빈곤하여서 생활고로 자살하는, 함께 모든 식구들 동반 자살하는 그런 경우도 이 땅 가운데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정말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선양하지 못하고 나누고 내 배만 채우려고 하는 그런 욕망, 욕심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자, 세상이 이렇게 돌아간다고 해도 그러나 이쪽에 이 땅의 영적인 방주와 같은 영적인 모판과 같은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교회는 세상의 논리와 역행하고 오히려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것이 오늘 이 땅의 교회들의 모습, 하나님께서 이 땅의 교회를 세우신 그 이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도 세상의 논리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많은 교회들도 <clears throat> 자기만 배 채우려고 하고 자기만 그 교회들만 더 크고 더 웅장하게 세우려고 하는 모습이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교회도 많은 격차가 있다는 겁니다. 코로나 시대에도 많은 교회들이 어렵다 하지만 그러나 어떠한 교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더 어려워지는 교회, 결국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교회들도 등장하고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하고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하고 세상을 섬겨야 할 교회가 그러지 못한 그런 모습들도 지금 교회의 모습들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교회들에게 주신 그런 복을 우리도 차버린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이나 우리 개인이나 교회나 공동체나 이 나라 민족에게 복을 주시고 또 풍요롭게 하신 이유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특별히 뛰어나서 무언가 은혜 받을 만한 구석이 있기 때문에 아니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나누고 베풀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도록 우리에게 그러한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런 기회, 내 욕심 때문에 내 배만 채우고자 내 곳간만 든든히 채우고자 한다면 우리 스스로 하나님이 주신 그런 기회를 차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그 탐욕 때문에 영적 위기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영적 위기, 오늘 이 주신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 갈 수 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기회를 박탈해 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제서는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신 이 기회, 우리에게 주신 그런 물질, 이런 부, 또 다른 모든 것들 다 하나님의 것이죠. 어제도 동일한 말씀을 나누었지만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그것을 함께 나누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성경을 보면요, 이렇게 하나님의 기회를 주신 것을 잘 붙잡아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추앙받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바로 보아스라는 사람이죠. 보아스, 롯기에 나오는 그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는 부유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유했지만 또 나누고 베푸는 사람이었죠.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진정한 사람의 나눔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자기 마당에서, 자기 타작 마당에 당시 유대인들의 율법 가운데는 곡식의 모든 것을 다 거두지 마라. 떨어진 것, 밭의 모퉁이는 놔둬라, 거두지 마라. 그러한 율법들도 있습니다. 왜 그래서 하셨겠습니까? 어려운 이들이 그것을 가져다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하라 라는 것이죠. 이 보아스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밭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떨어지는 곡식들, 귀퉁이에 있는 곡식들 마음껏 가져다가 그 가정을 또 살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 가운데 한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룻입니다. 룻도 이방 여인이지만 어머니를 섬기기 위해서 또 이방인 여인의, 젊은 여인의 몸으로서 거기서 그 나라들을 주워다가 이제 먹, 어머니를 또 건사하게 됩니다. 근데 보아스가 그 여인을 깊이 보다가 더 많이 흘려라, 더 많이 베풀어라 하인들에게 그렇게 시키게 됩니다. 결국 그 일을 통해서 보아스와 룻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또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 여인을 따뜻하게 배려함을 통해서 또 기업 물을 자의 권리도 온전히 행하고 자신에게 손해가 보는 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들, 하나님의 계명들을 다 지킴을 통해서 선을 베풀함을 통해서 오히려 축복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보아스를 다윗 조상의, 다윗의 조상이 되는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고 결국 다윗 조상이 되었다는 것은 누구의 조상이 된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르는 그런 귀한 인물로 하나님께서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보아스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그것을 잘 사용하여서 정말 하나님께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다. 모든 이들에게 존경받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주신 기회를 잘 사용할 때 이러한 인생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기회를 주십니다. 어떤 이들에게 많은 물질을 주시고 어떤 일을 도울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넉넉한 것을 항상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있어야지만 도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한 마음이 있을 때 돕고 베풀고 선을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온전하게 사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주신 것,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나만 가지려고 움켜쥐려고 하는 그런 탐욕은 하나님의 주신 복을 오히려 걷어차는 그런 악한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움켜쥐려고 하는 자들, 그들의 생명을 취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 먼저 감사해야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인정하시며 또 내게 허락하신 모든 이들과 함께 나누고 베풀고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더욱이 교회의 사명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것을 베풀고 나누는 것이 교회의 참 사명입니다. 이 가을에 더 많은 것을 베풀고 나누고 더 어려운 이들을 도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일에 함께 수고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칭찬과 상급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